목욕탕 알바를 하며 진상 손님을 접객하는 정말 무서운 게임.
베스하우스.
회사를 때려치고 시골로 내려온 당신의 앞에 담배를 피고 있는 B. 정말 섹시한. 오늘은 출근 1일차입니다. 손님이 1도 없는 가게에서 월급 루팡을 할 생각에 벌써부터 사고가 났습니다. 선풍기에 손가락을 넣은 아이, 그걸 지켜보는 당신. 시급 9,160원을 받고 이런 쓰잘데기 없는 일은 해줘야죠. 네, 당연히. 무릇 아이의 상처까지 치료해준 낭만 닥터로서 그의 응당한 사례를 받을 터.
엄마, 이 누나가 치료해줬어.
어머, 고마워요 아가씨. 이걸 어떻게 사례해드려야 할지.
엄마, 이 누나가 선풍기에 내 손 넣었어.
씹려니?
이 새끼 뭐지?
뭐야 신구어제요.
벌써부터 PTSD가. 영업시간이 지났지만 화장실에서 존버하는 코끼리 새끼.
네가 코끼리야? 똥을 1톤 싸게?
아, 시원하다. 집에 가서 아이돌 마스터 봐야지. 이런 것도 게임이라고 개같은.